대통령실은 11일 장차관 등 고위급 공직 후보자에 대한 국민추천제 시행 현황과 관련해 시행 첫날인 어제 하루 동안 11,324건의 추천이 접수됐다고 전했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은 이날 브리핑에서 어제부터 시행된 국민추천제, 진짜 일꾼 찾기 프로젝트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관심이 뜨겁다면서 이어 인사혁신처가 운영하는 국민추천제 시스템으로 9,900여 건, 공식 메일로 접수된 것이 1,400여 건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이번 인사추천 대상은 장차관과 공공기관장 등 대통령이
강 대변인은 가장 많은 추천이 들어온 자리는 법무부 장관과 보건복지부 장관, 검찰총장 순이라고 전하고 새 정부의 과제인
인사혁신처가 운영하는 국민추천제 홈페이지에 추천 글을 남기거나.
원래 진행은 해놓고 가나요?
검찰개혁과 국민 피부에 와닿는 복지 정책을 잘 펴줄 인재에 대한 관심이 그만큼 높다는
아니면?
사회는 행정안전부 간사 유정관.
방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강 대변인은 참여해준 국민께 깊이 감사드리며 오는 16일까지 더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한다며 이재명 정부는 국민 주권 시대를 열기 위해 국민이 원하는 진짜 일꾼이 일할 수 있는 풍토를 조성할 것이라고 약속하기도 했는데요. 앞서 이 대통령은 전날 장차관 및 공공기관장 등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는 주요 공직 후보자를 일주일 동안 국민으로부터 추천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추천 방법은 인사혁신처가 운영하는 국민추천제 홈페이지에 추천글을 남기거나 이 대통령의 공식 SNS 계정 또는 전자우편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제21대 대통령 이재명 인사드립니다.